왜 평생 교회를 열심히 다녀도 삶이 풀리지 않고 고단한가요? 교회에서 요구하는 신앙 행위가 하나님의 뜻인지 확인해 보세요. 성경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백성들에게 행복과 형통한 삶을 약속하셨고 천국을 보장해 주셨습니다. 그러나 현대교회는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인본적이고 합리적인 신학자의 주장을 교단 교리로 가르치면서 교회에서 관행으로 내려오는 종교 행위들을 반복하고 있죠. 물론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그러나 사람의 힘이 아니라 성령의 능력으로 가능하죠. 그래서 우리가 성령과 교제하는 기도의 습관을 들여야 해요. 그러나 그동안 교회에서는 기도를 하나님으로부터 자신의 소원을 얻어내는 수단으로 여겨서 알라딘의 램프를 문지르는 행위로 알고 기도했기에 응답을 경험하지 못한 이유죠. 그러므로 지금이라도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성령의 내주를 간절히 기도하시기 바래요. 하나님은 전심으로 자기를 찾는 백성을 결코 외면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불꽃 같은 눈동자로 전심으로 자기를 찾아오는 자녀를 학수고대하며 기다리고 계세요.